거창문화센터에서 팔 일 제이십이 회 거창합창제가 개최됐습니다. 참가단체는 거창 엔젤스 소년소녀 합창단, 거창하게 노래하는 농부들, 그리심 합창단, 거창 녹색어머니 합창단, 거창 프라임 합창단, 거창 합창단, 거창 소년소녀 합창단 등 일곱 개 합창단이 그동안 공연을 펼쳤습니다. 이번 합창제는 일곱 개 팀 모두가 개성을 뽐내 보는 내내 지루하지 않고 즐거운 공연을 볼 수 있었습니다. 거창합창제 관계자는 악기보다 아름다운 사람의 목소리로 만드는 화음의 매력을 느껴보고 단원들이 열심히 연습한 만큼 만족스러웠던 공연이라고 전했습니다. 거창합창제는 아림예술제위원회에서 주최하며 음악인과 일반인, 그리고 학생 등으로 구성된 다양한 합창단들이 한자리에 모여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펼쳐 보이는 거창의 대표적인 합창제입니다.